제 친구는 뼈가 보일 정도로 삐쩍 말랐습니다.
와, 너 밥 전부 다 남기는 거야?
응, 이거 다 먹으면 살찌잖아. 지금 몸매가 딱 좋아.
에? 지금이 좋다고? 뼈밖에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너처럼 뚱뚱한 애들은 이해 못해. 나 먼저 간다.
친구는 삐쩍 마른 몸매에 자부심이 장난 아니었죠.
아, 팔뚝 이 밀리미터 늘었어. 오늘은 물도 마시면 안 되겠다.
야, 너 어제도 밥 한 끼도 안 먹었잖아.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체중 관리지. 너 단식 다이어트 모르니?
아니, 나도 아는데 넌 너무 극단적이야.
네 뱃살이 더 극단적일걸? 살 접히는 거 봐. 이 주는 굶어야 다 빠지겠다.
뱃살이 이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지. 그리고 난 매일 운동도 하는데?
운동하면 뭐해? 벌크업 돼서 근육돼지 되잖아. 남자애들한테 너랑 나 비교하면 전부 다 나 좋다고 할걸?
하! 웃기고 있네. 걱정해줬더니 또 시비 거는 거야? 좋아, 내기 한번 하자.
그래, 뭘로 내기할까 우리? 몸매?
응? 우리 둘 다 몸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는 거야. 얼굴은 가린 상태로. 누구 몸매가 나은지 투표수로 결정하자. 어때? 콜?
그래, 너 지면 나한테 구리다백 사주는 거다.
대신 내가 이기면 너 앞으로 다이어트 금지다.
그렇게 저흰 몸사진을 찍은 뒤 글을 올렸죠.
와, 왼쪽은 기아 아니야? 유니세프 가실 분이 왜 이런 곳에?
뼈만 있는데 무슨 자신감? 왼쪽 몸매 진짜 극혐.
나 왼쪽 분 봄! 우리 학교 과학실에서 <laughs> 뼈만 있는 인형이잖아. 사람들은 폭발적으로 저를 선택해 주었죠.
<laughs> 봐봐, 너 진짜 심각하게 말랐다니까?
아니야, 아니라고! 사람들이 이상한 거야.
친구는 충격받았는지 주저앉아 펑펑 울더라고요. 전 너무 마른 것보다 평범한 몸매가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것 봐.
에? 야, 얼굴이 그게 뭐야?
이게 바로 일진 화장이라는 거다. 어때? 이쁘지?
아, 아니, 안 예뻐. 진짜 이상해.
뭐? 아휴, 뷰티도 모르는 너한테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
요즘 제 친구는 일진 화장에 푹 빠져 있습니다. 맨날 유튜브로 일진 화장을 보고 따라하더라고요.
그런데 일진 화장은 일진들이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상관이야. 봐, 세 보이고 좋지 않아?
그렇긴 한데 이상하니까.
저뿐만 아니라 주변 친구들도 이상하다고 하는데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전 중간고사 기간이라 친구와 늦게까지 공부하고 집에 가던 길이었습니다.
여기, 잠깐만.
뭐, 뭐야?
미안한데 우리가 집에 갈 돈이 없네. 돈 좀 있으면 빌려줄래?
없거든. 비켜줄래? 우리도 집에 가야 하거든.
이 팬더는 뭐냐? 어둠 속에 비친 모습이 하, 무섭다 무서워.
<laughs> 유튜브 보고 막 따라한 거 아님? 화장을 떡칠했네 완전.
아니거든?
됐고, 돈 좀.
너네한테 줄 돈은 없어.
그래 이것들아. 무슨 일진이 벼슬인 줄 아나 보네. 꺼져!
하지만 저희는 결국 가진 돈을 다 빼앗기고 말았죠.
일진 화장하면 세 보인다며. 이게 뭐야?
시끄러워! 아이, 몰라!
소리를 지르며 사라진 친구는 이날 이후로 일진 화장을 다시는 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주변에 이상하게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나요? 제겐 얼마 전부터 너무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 옷 예쁘다. 어디서 산 거야?
어? 그냥 유신사에서 아무거나 산 거야.
아, 그렇구나. 옷 사진 좀 찍어도 돼?
이걸 사진까지?
친구는 매일 제 옷차림, 화장품, 사진 필터까지 일일이 메모했습니다. 별로 안 친해서 남한테 관심이 많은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하지만 내심 찜찜했는데 그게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뭐야, 뭐야? 얘네 둘이 완전 똑같은 옷이잖아?
그러게, 개웃긴다. <laughs> 누가 누구 따라한 거야?
하... 야, 너 왜 나랑 똑같이 입고 왔어?
아닌데? 내가 먼저 입은 건데? 따라한 건 너잖아.
아, 짜증나 진짜.
다른 친구들은 제가 예민한 걸로 몰아갔습니다.
쟤 왜 저래? 설마 옷 겹쳤다고 예민하게 구는 거야?
그니까 이쁜 것도 아닌데 좀 재수없네. <laughs>
전 설마 하는 마음에 친구의 별스타를 봤습니다. 소름 돋게도 제가 갔던 카페에서 저랑 똑같은 구도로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심지어 사진 필터도 같은 걸로요. 거기에 대놓고 저를 저격하는 태그까지 걸어놨죠.
이게 진짜 가만 안 두겠어.
다음 날부터 전 혼자 이상한 옷을 입었습니다.
야야, 너 옷이 왜 그래? 무슨 우주인이냐?
응, 그냥 요새 기분이 안 좋아서 스타일 바꿔봤어.
전 쪽팔림을 무릅쓰고 삼 일간 이상한 패션으로 다녔죠.
와, 뭐야? 쟤 진짜 너 따라한 거였어?
그러게, 저런 건 어디서 사는 거야? 따라쟁이 미쳤다.
야야, 지금 보니까 인스타도 둘이 똑같아. 쟤 진짜 카피충인가 봐.
그 친구는 당황해서 말도 못하고 수업 내내 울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이 제겐 정말 사이다였답니다.
새 학기가 되어 전 혼자 낯선 곳으로 떨어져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떡해. 선아만 혼자 멀리 가게 됐네.
그러게. 그래도 우리 연락도 계속하고 자주 만나자. 알겠지?
응, 응. 꼭 그럴게. 그럼 학원에서 보자.
떨리는 마음에 들어선 반. 제 옆으로 예쁜 애가 다가왔죠.
어, 안녕? 너 좀 이쁘다? 우리 앞으로 친구할까?
어, 좋아. 난 김선아야. 너는?
난 미니. 나 맨 뒤에 앉을 건데 너 내 앞에 앉을래?
저기? 너무 뒷자리 같은데?
뒷자리니까 뭐. 나랑 놀면 되잖아?
아, 알겠어.
주변을 살펴봤지만 이미 애들은 다 무리지어져 있어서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니에게 끌려다니기 시작했죠.
야, 우리 저녁마다 노래방 가거든? 너도 갈 거지?
미안해. 아, 나 노래를 잘 못해서 학원도 가야 되고.
아, 뭐야. 우리 우정 벌써 배신하는 거야? 학원은 다음에 가도 되잖아.
그럼 집에서 혼나는데.
혼나면 되지. 노래방비는 이만 원만 줘. 처음이니까 깎아줬다.
이, 이만 원이나? 내가 왜?
왜긴! 노래방비랑 마실 거 나누면 그 정도 나오니까 그렇지.
싫다고 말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녁마다 붙잡혀서 억지로 놀아야 했죠.
어제 보니까 선아 노래 잘하더라.
그니까. 아, 맞다. 우리 이번에 틴트 공동구매할 건데 선아도 같이 사자.
그게 얼만데?
딱 만 원만 주면 돼. 엄청 싸지?
나 틴트 필요 없는데.
이거 안 사면 우리랑 같이 못 다닌다, 너. 그래도 안 살 거야?
그 뒤로도 매번 친구 관계를 무기로 제게 돈을 뺏어갔습니다.
아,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학교 못 다니겠어.
아, 너 요새 학원도 못 오는 게 양아치들 때문이라며? 있어봐. 야, 너가 민희냐? 너 선아한테 친구비 뜯는다며?
뭐 친구비? 좋다고 놀 때는 언제고 무슨 미친 소리야!
거짓말할 생각 말고 뜯어간 돈 전부 내놔. 안 그러면 너네 맞는다.
맞기 싫으면 너 어디서 좀 놀았니? 어디서 까불어?
제 친구는 순식간에 일진들을 때려 눕혔습니다.
하, 저런 애들은 맞아야 정신 차리지. 다음에 또 그러면 얘기해. 알겠지?
일진들은 쪽팔렸는지 그 뒤로 말도 안 걸고 조용하더라고요. 저도 이젠 새 친구들을 사귀고 학교도 잘 다니고 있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남았다 이가!